저 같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21장 29절부터 38절까지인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도 어제 우리가 상고한 본문 말씀처럼 예수님의 재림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재림 직전에 나타날 여러 가지 징조들, 오늘은 특별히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성도들이 이 시대를 어떻게 분별해야 되는가, 그리고 이어서 성도들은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항상 깨어 기도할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21장 9절에서 33절 가운데 특별히 예수님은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29절에 보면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30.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32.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33절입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무화과나무와 모든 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싹이 나면 우리가 자연적으로 여름이 가까운 것을 아는 것처럼 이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징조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 곧 예수께서 아주 가까이 온 줄을 너희가 알라, 그런 말씀이고요. 32절과 33절에서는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모든 예언이 다 이루어질 것인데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21장 35절에서 예수님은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이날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이기도 하고 이것은 불신자들에게 있어서는 대환란의 날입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이든지 믿지 않는 사람이든지 예수님의 재림을 인정하든지 안 하든지 이제 모든 지구상에 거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재림과 재림의 현상들을 보고 경험하게 된다고 하는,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은 공개적인 재림이라는 사실도 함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믿는 성도들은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할까요? 이런 징조들이 지구촌 곳곳에서 나타나는 것을 볼 때에 그러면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34절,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에게 임하리라. 36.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34절에서도 그날이 덫과 같이 임한다 하고 말씀하고 36절에서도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한다 하고 말씀합니다. 덫과 같이 임한다는 말씀은 피할 수 없이 모든 사람에게 임한다 그런 말씀이죠. 그러므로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스스로 조심하면서, 이 말은 경건하게 거룩하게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에 빠지거나 그 마음이 둔하여지지 않도록 늘 깨어 있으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시대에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경건하고 거룩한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정결하게 살아야 우리는 예수님 오실 때에 당황하지 않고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이렇게도 세밀하게 예수님의 재림의 징조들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신 것은요, 우리 믿는 자들로 하여금 늘 깨어서 그날을 준비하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이 둔하여지지 않도록 늘 깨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 없는 말세 성도의 삶은 잠자는 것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영적으로 둔감해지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해서 준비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에 당황하게 될 것입니다. 이미 마태복음 25장에서도 열 처녀 비유를 통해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 그리고 미련한 다섯 처녀에 대해서 말씀했는데요. 우리는 언제나 깨어서 예수님 맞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바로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늘 등불 준비하고 주님 맞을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깨어있는 마음으로 그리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하루를 승리하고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예수님 오실 날이 아주 가까웠고 그때가 언제인지는 알 수 없으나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여러 가지 증거들이 그리고 많은 현상들이 징조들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봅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길 너희는 깨어있어 항상 기도라고 말씀하셨으므로 우리가 영적으로 잠들지 않고 늘 깨어 기도하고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깨어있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소서. 주님 오신 그날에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고 예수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